샬롬, 해피투게더 영상 큐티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르고 온전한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섬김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우리에게 주님의 제자로 섬김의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이 행하신 것처럼 섬김의 삶을 살고자 하십니까? 아니면 섬김을 받고자 하십니까? 오늘 묵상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점검하는 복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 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본문 속에서 바울이 처한 상황을 자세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낙심할 일들에 놓여 있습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거짓 사도들은 바울의 사도직을 폄훼하기 위해 바울의 복음 전파 사역을 공격하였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사람들을 속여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복음을 속임수로 사용하였다고 음해하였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히 바꾸어서 거짓된 복음을 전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였다고 바울을 비난하였습니다. 이러한 바울을 향한 음해와 비난은 복음 전파 사역을 전심으로 감당했던 바울을 낙심케 할 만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거짓 사도들의 음해와 비난 가운데도 낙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렇습니다. 바울은 거짓 사도들로 인해 폄훼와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도 자신은 낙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비추어 보아도 자신은 당당하다고 말합니다. 이 절 하반절입니다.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왜 바울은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다고까지 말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열심히 주의 사역과 사명의 일을 감당하다가 사람들의 오해와 폄훼 그리고 비난을 받게 되면 낙심의 마음이 드는 것이 자연스러운 마음일 텐데, 어떻게 바울은 낙심하기보다는 더욱더 복음 증거하는 일에 힘을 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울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영적 정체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 직분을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받은 직분이라고 일 절에서 말합니다. 그리고 이 직분에 대해서 오 절에서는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이 낙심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은 사람들의 권위로 세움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어서 받게 된 직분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받은 직분임을 알고 있는 바울에게는 사람들의 평가나 거짓 사도들의 비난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로 인해 바울은 바울 자신의 명성이나 권위를 사람들에게 높이거나 널리 알리는 일은 그에게 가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 절 상반절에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이 직분은 오직 섬기는 일을 위해 주어진 직분임을 바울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사도직은 자신의 주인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고린도 교회를 섬기는 종과 같은 것에 불과하였습니다. 따라서 섬겨야 하는 사도직은 섬김을 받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명성과 칭찬을 받는 직분이 아니었습니다. 만약 바울이 자신의 사도직을 자신의 명성과 이름을 널리 전파하는 것이 그의 목적으로 사용하였다면 그는 거짓 사도들의 음해와 비난, 폄훼로 인해 낙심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섬기는 종에게 있어 처음부터 이는 무의미한 것이기에 낙심할 이유가 그에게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섬기는 자리에서 낙심하고 계십니까? 진심으로 주님과 이웃한 성도를 위해 섬겼던 수고들이 오해를 받고 있어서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과 동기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섬김의 자리와 기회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의 섬김은 어떤 태도에서 시작되어야 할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그렇습니다. 내가 섬기는 그 일 자체가 주님을 섬기는 일임을 알아야 합니다. 때문에 주님을 위해 섬긴다는 마음으로 겸손해야 합니다. 그럴 때 섬기는 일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주신 사도직분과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섬김의 대상과 섬김의 목적이 나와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 내 사모하는 주님을 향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섬기라 말씀하셔서 섬김의 자리로 주님의 모습처럼 겸손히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높아지기를 원하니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때 너무나 힘들고 어려움이 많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이 겸손의 모양으로 섬기셨던 것처럼 교회와 이웃된 성도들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섬길 때 사람들로부터 받는 오해로 인하여 아파하는 마음이 있다면 주님이 위로하여 주시고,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 그렇게 섬기는 모습이 주님께 한 거라고 교훈하셨는데, 주께 하듯이 사람들과 교회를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힘을 더하실 것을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